시선 집중과 함께하고 계시는 지금 시각 8시 13분 막 지나고 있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에서 4천여 명의 친일 인사들의 행적을 조사해서 친일 인명사전을 발간한 지 딱 10년이 됐습니다. 당초 친일 인명사전이 발간될 당시 사회적 반발도 있고 그랬었는데요. 결국은 우리 한국 사회가 그만큼 친일의 문제를 제대로 청산하고 있지 못하다는 부분에 대한 반증이 아닌가 싶습니다. 심지어는 이 친일 인사들 대부분 많은 또 친일 인사들이 국립묘지에 국가유공자로 묻혀있기까지 하는 게 바로 우리 사회의 현실입니다. 이 친일 인명사전 발간 10년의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 방학진 기획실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예, 안녕하세요. 방학진입니다.
네, 친일 인명사전 발간 10년. 그동안 굉장히 또 많은 성과들을 축적하고 또 친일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 성과를 내오셨는데 어떻습니까? 이 친일 인명사전 10년 전에 발간했던 이 친일 인명사전이 어떤 것인지 이야기부터 좀 해주세요.
네네. 친일인명사전은 4,389명의 친일 인사들이 등재되어 있는데요. 한국 사회는 그동안의 친일 문제에 대해서는 금기의 영역으로 되어 있었죠.
네.
그런데 그렇지만은 이제 민간의 힘으로, 국민의 힘으로 18년 만에 지난 2009년 11월에 친일명사를 만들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4,389명 모두가 친일파이고 또 그 사람들만이 역사의 책임이 있는 것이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그래도 역사의 책임을 물을 만한 사회 지도급 인사를 중심으로 제가 인명사전에 등재했습니다.
결국은 4천 명이 넘는 이 친일 인명사전에 등재된 친일파들 이외에도 또 많은 친일 행위들이 있지만 우리가 그 부분들을 가려서 사회 지도층 인사들 중심으로 지금 그 정리를 한 게 친일 인명사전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발간하게 된 배경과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도 좀 해주세요.
예. 많은 분들이 인명사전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은 부관참시 아니냐, 죽은 사람 관에서 끄집어내서 뭐 할 거냐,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묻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특히 이제 우리 광주의 청취자분들은 많이 느끼시겠지만 5.18의 지난 그냥 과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살아있는 현실이듯이 마찬가지 친일 문제 역시 당당히 살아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그 현실을 직시하지 않으면 미래가 없다. 이런 차원에서 역사의 교훈을 삼기 위해서 저희가 인명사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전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예, 친일 인명사전이기 때문에 일단은 사람들이 4,389명의 인물들이 되어 있고요.
네.
우리 일본 제국주의라고 얘기하면 그냥 일본 제국주의가 그대로 그냥 활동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제국주의 시스템과 정책을 면 단위, 그다음에 동네 마을 마을마다 집행시키기 위한 현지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네.
그 조선인이죠.
그 사람들이 그런 일제시대 시스템과 체계를 움직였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 주목했던 것이고, 그다음에 이것이 평전이 아니라 사전인 이유는 평전은 필자의 주관이 개입하지만 사전은 철저하게 객관적인 사실을 나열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사전의 형식도 취했던 것입니다.
네. 다시 말하면 친일 행동에 대해서 객관적인 데이터, 그다음에 그 어떤 자료들을 중심으로 기록해 놓은 내용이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그 4,000명이 넘는 친일파들 중에서 우리들이 좀 주목해야 될 인물들이 있으면 몇 분 이야기를 좀 몇 사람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친일파하면 이완용 이외에는 잘 모르거든요.
네.
독립운동하면 김구 이외에 잘 모르듯이. 그렇지만 이완용만이 뭐 모든 것을 다 뒤집어 씌울 수는 없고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정치, 경제, 사회 분야별로 각 분야의 친일파들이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악이라고 한다면은 홍난파를 비롯해서 현제명, 김성태, 김동진, 이흥렬 같은 분이 있겠고요.
네.
문학의 경우에는 서정주, 이원수, 노천명 이런 분이 있을 것이고, 교육계에는 김성수, 김활란, 백낙준 이런 분이 있을 것이고요.
네.
정치계는 역시 대표적으로 이제 박정희, 군 쪽에서는 정일권, 백선엽 이런 분이 있습니다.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우리가 역사책에서 우리 국가를 재건하는데 기여했다고 이야기 들었고, 그다음에 또 음악이나 문학에서도 큰 성과를 냈다고 이야기 들었던 사람들, 다시 말하면 교과서에 기록되고 수록된 인물들의 많은 사람 대다수가 친일 행적이 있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국 사회가 친일 문제를 은폐해 오면서 그들의 명과 빛과 그림자가 있는 것인데, 앞에서 언급한 분들의 빛, 보여주고 싶은 것만 얘기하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알려져 있는 것이고요.
네.
저희는 그 이면에 있는 그림자, 과를 더 많이 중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정 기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정했는가도 굉장히 고심하고 또 신경을 쓰셨을 것 같은데요.
네, 각 분야마다 기준이 다르겠죠. 당연히 군인의 등재 기준, 그다음에 문학인의 등재 기준이 당연히 다르듯이요.
네.
그렇지만 이 인명사전에 관통하는 기준은 이것입니다. 첫 번째, 친일의 자발성입니다. 자발적으로 친일 행위를 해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적극성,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반복성입니다.
네.
자발성, 적극성, 지속 반복성, 이 세 가지가 이 인명사전에 등재된 들의 관통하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친일을 자기의 의지를 갖고 한 사람들이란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쉽게 말하면 생계형이라든지 강압에 의해서라든지, 그다음에 한 번 하고만 절필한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뭐 정지용 같은 경우는 친일시 한 번 쓰고 절필했거든요.
네.
뭐 이런 분들까지 책임을 물을 수 없기 때문에 자발성, 적극성, 반복성이 기준이 되겠습니다.
네. 이 친일파들의 이 기록들을 찾는 과정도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많은 부분에 또 은폐도 돼 있었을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시지만 우리가 해방 이후에 직후에 48년에 반민특위가 만들어졌지만 뭐 1년도 안 돼서 해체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 과정에서 많은 친일파들의 친행적이 많이 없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한국 사회에서 친일 문제 언급하는 것 자체가 빨갱이라고 하는 그런 비난을 받는 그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학계에서는 도저히 할 수가 없는 문제였지만 우리가 재야사학자인 임종훈 선생님의 그 용기 어린 그 시작을 바탕으로 그래서 저희가 이어받아서 민족문제연구소가 국가가 하지 않는 문제를 일제시대의 수많은 신문, 잡지들을 다 저희가 대부분 수집해서 그것을 데이터베이스화 시키고 그 DB를 바탕으로 저희가 인명사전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네, 네. 네. 모두에서 이야기를 하셨지만 워낙 공고하게 우리 사회가 이 친일의 문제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했기 때문에 친일 인명사전을 만드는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반발, 그다음에 이 우여곡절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초창기에는 인명사전을 만든다고 하니까 철저하게 그 수구 언론들이 무시했죠. 투명인간 취급했던 것이고요.
네.
그러면 어느 정도 이것이 가시화되니까 그 다음에는 소송의 문제로 그 유족들이 소송을 수십여 차례 걸어왔지만 뭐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이 소송을 걸어줌으로써 거꾸로 인명사전의 객관성을 어떻게 보면 대내외적으로 알린 것인데요.
음. 음.
그 소송에서 저희가 한 번도 진 적이 없거든요.
네.
예, 전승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유족들이 소송을 걸어주는 바람에 저희가 모든 소송에서 승소하는 바람에 오히려 친일명사전이 객관적이라는 사실이 더 드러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지금도 이 친일의 문제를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식으로 면피하고 그다음에 다른 피해가려는 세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사회가 왜 이렇게 친일의 문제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까?
네. 뭐 우리 여론조사를 저희가 이번에 실시했거든요. 그다음에 국가 차원에서도 연초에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왜 친일파 청산이 제대로 안 됐는가? 한마디로 말하면 그 친일파들이 제대로 청산되지 않고 특히 정치 분야에 많이 친일파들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이 국민들의 일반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아마 그것 때문에 이 친일파 청산이 지지부진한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다시 말하면은 아직도 친일파들이 우리 사회에 힘 있는 권력자들, 사회의 주류로 돼 있기 때문에 친일을 제대로 청산하려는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반발도 하고 문제를 제기하면서 제대로 친일 청산을 지금 되지 않도록 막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청산돼야 될 대상들이 바로 한국 사회의 기득권, 메인스트림이 되어 있는 현실 때문에 그렇죠.
네. 이 친일이라는 단어 하나만 가지고도 느껴지는 게요. 실질적으로 말하면은 친일이라는 용어보다는 이 반민족 행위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한 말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들 스스로가 친일이라는 말 쓰는 것은 우리 사회적 분위기를 그대로 반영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네요.
뭐, 꼭 친일 문제가 꼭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뭐, 일제 때라든지 해방 직후에 뭐, 친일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워낙에 부정적인 용어로 생성되었기 때문에 네, 무방하다고 봅니다. 네,
충분히 친일이라는 단어 속에서 갖고 있는 반민족행위 의미는 담겨 있다고 보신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네네.
앞으로 이제 이 문제를 지속적으로 또 10년 동안 많은 이 민족문제연구소에서 연구도 하고 데이터도 만들어내고 친일의 문제점도 이야기하고 그런 투쟁도 해오셨는데 이제 그것을 좀 더 강화시키면서 우리 사회의 어떤 개혁과 변화의 어떤 기점으로 친일 문제 청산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 사회가 나가야 될 방향 어떤 거라고 생각하는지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저희가 바라는 것은 친일 문제가 사회를 분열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친일 문제 청산을 통해서 과거를 직시하는 속에서 사회 통합을 이루자는 것이 저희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 여론조사에서도 이제 드러났지만 많은 국민들이 친일 문제가 사회 통합에 기여할 것이다 라고 하는 대답이 한 80% 이상이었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유럽에서 보듯이 그 유럽에서도 나치를 청산하고 레지스탕스 세력이 주류가 되면서 지금 북유럽이 이 지구상에서 가장 복지국가 1위, 그다음에 부패, 반부패 1위, 남녀평등 1위가 아니겠습니까?
네.
바로 우리가 원하는 사회가 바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정치권의 이 친일 인사들 또 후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친일의 문제 청산이 더 지지부진하다는 이야기도 하셨지만 우리 국민들이 좀 더 각성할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친일파를 이름을 대보십시오 하면은 우리 나라 국민들 중에 대부분이 이완용 이외에는 되지 못할 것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남자 독립운동가는 김구 이외 또는 여자 독립운동가는 유관순 이외에 이름을 얘기할 수 있는 국민들이 없던 거죠.
네.
이건 뭘 얘기하냐면 한국 사회 스스로가 국민들에게 자기 역사를 가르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자기 역사에 소홀할 때 그 역사가 반복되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우리는 역사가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역사에 직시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워낙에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잘못할 수 있지만 그 잘못을 사과할 수 있는 수준의 사회, 그 개인, 그 집단을 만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그것이 우리 사회의 미래의 어떤 큰 발전의 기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민족문제연구소 방학진 기획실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아침 미세먼지 농도가